자, 이제 캔들 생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혹시 캔들 어떤 건지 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게 있어요?
캔들 이렇게 생긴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긴 거요? 이게 뭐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고, 막, <laughs> 이렇게 선도 있고, <laughs>
이렇게 선도 있고 <laughs> 이게 뭐예요?
초도 키울 수 있는.
아, 초도 키울 수 있고, 그렇죠.
<laughs> 네.
캔들에 초도 키울 수, 여러분 캔들에 초를 킬 수 있습니다. <laughs> 새로운 발견했는데, 캔들이라 하면 이제 가격을 하나의 캔들에 다 표현한 것, 그러니까 막대 그래프에 모든 것을 포함해 놓은 것이라고 기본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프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그림 그래프라는 게 있고, 두 번째는 꺾은 선 그래프라는 게 있고, 세 번째는 막대 그래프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런데 여기에서 이러한 이제 되게 복잡한 것들을 하나의 되게 간략하게 요약할 수 있는 것이 그림 그래프도 아니고 꺾은 선 그래프도 아니고 이 막대 그래프라고 하는데, 이것을 이제 그 미국의 혼다라는, 맞나요?
음. 아,
예, 미국의 어떤 이제 투자가가 이것을 개발해냈다고 합니다. 그 뒤로 이제 캔들 차트라는 것을 계속해서 활용하고 있다고 해요.
아.
자, 그럼 캔들 어떤 것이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게 지금 업비트에 있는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 일단 양봉이 무엇일까요?
양봉?
네.
그 벌, 꿀, 그, <laughs>
<laughs> 양봉 벌꿀 맞아요. 되게 달달한 거죠. 이게 메로나 아까 얘기했죠.
네.
네. 양봉 벌꿀 맞지만은 우선은 캔들에서 양봉은 다른 부분이에요.
아, 혹시 그 봉이 두 개가
양봉. 네. 두 개가
같이?
같이 연속해서, 그렇죠.
연속해서?
연속해서 만들어지죠. 차트에서는.
네.
네. 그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캔들 차트라고 하고요.
네.
거기에서는 올라가는 거 양봉 캔들 빨간색, 내려가는 거 음봉 캔들, 그렇죠.
음. 음봉? 음.
파란색. 약간 좀 많이 들어보셨네요.
아, 들은 것만 많아서.
그래도 3년 동안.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차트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빨간 색깔 양봉 캔들, 그렇죠.
양봉? 음.
그리고 파란 색깔 음봉 캔들.
음봉?
자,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얘네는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이것 좀 궁금하지 않아요? 얘는 과연 어떻게 형성이 될까?
네, 궁금해요.
자, 그럼 제가 이거 그림판을 잠깐 켜서, 네, 여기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어떠한 가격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격이 있고, 자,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밑에가 여기가 한 2,000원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위에가 4,000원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이랬을 때 만약에 어떤 시세가 형성이 된다면은 되게 변칙적으로 형성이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시작을 했어요. 2,000원에서 가격이.
네.
그래서 일단 뭐 떨어졌다가 뭐 이렇게 뭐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오다가 올라갔다가 여기에서 마감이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뭐죠? 시작됐죠.
네.
네, 시가.
여기는 뭐죠? 종결됐죠?
종가?
종가.
음,
네. 그러면은 시가와 종가 사이에는 몸통이 이렇게 생겨나게 됩니다. 이렇게 몸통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것을 캔들의 몸통이라고 부릅니다. 네, 캔들의 몸통이라고 부르고요.
음.
그러면은 위에 올라갔다 내려왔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여기는 뭐냐? 여기도 있고, 네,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까지 올라갔다 내려왔어요. 그럼 여기는 이렇게 꼬리가 하나 생성됩니다. 위에 생겼죠?
아, 그래서 이런 선이.
네, 그쵸. 네, 위에 꼬리가 하나 생성됐죠? 그래서 윗꼬리. 네, 아래에 요 정도가 내려갔다 올라갔네요.
음.
요렇게 꼬리가 하나 생성됩니다. 네, 아래 꼬리.
아, 이제서야 전 알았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되게 간단하죠?
이거 왜냐면 꼬리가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네. 그쵸. 네, 꼬리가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어요.
그 말하자면 저 캔들처럼 생긴 저 막대 그래프가 그간의 흐름을 한 번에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만약에 일봉 캔들이다.
아,
일봉 캔들이라 했을 경우는 하루 동안 얘가 시세가 형성된 거. 네.
음, 종가.
시가, 종가, 최고가, 최저가 이렇게 네 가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되게 간단하죠?
네.
여러분들 이거는 영상으로 계속 돌려보면서 확인해 보면은 훨씬 더 간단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네. 그러면은 여기서는 계속 이러한 형태만 형성이 되느냐? 아니죠. 되게 많은 형태가 있을 수 있겠죠. 자, 여기에서 시작을 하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됐어요. 그럼 결론은 얘는 네, 여기에서 시작을 했고 종가는 여기에서 종가가 마감이 됐어요.
똑같, 네.
그리고 고점은 어쨌든 여기까지 됐는데 저점도 어쨌든 여기까지 됐어요.
음, 음,
그러면은 그 과정 속에는 어떠한 것들이 많이 있었다지만 결론적으로는 이러한 캔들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죠.
음,
네, 이게 양봉 밑에서 위로 올라간 거 양봉. 그러면은 음봉은 되게 자, 여기에서 시작을 했는데 뭐 어쩌저쩌 하다가 이만큼 올라가다가 다시 이만큼 내려왔다가 결국에는 여기에서 시작을 한 거예요.
음,
이거는 어떤 걸 의미하냐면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자, 위에서 파는 걸 뭐라고 하죠?
음. 네.
매도.
매도?
네, 매도라고 합니다.
매도가 파는 거예요? 네.
네, 매도. 자, 쉽게 할게요.
네.
매수잖아요.
네.
네, 화살표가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세요. 네, 매도잖아요.
오.
그럼 지붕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냥 때려 맞추세요, 그냥.
어. 아, 네.
<laughs> 그래서 매수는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 사는 거. 예, 매도는 위에서 내려가는 거, 파는 거.
네.
이렇게 기본 개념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근데 윗꼬리가 되게 많고 아랫꼬리가 되게 길잖아요.
네.
그럼 얘는 위아래로 매수, 매도세가 동시에 강했다.
음.
접전이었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음.
그럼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뭘까요?
얘는 그냥 내려가기만 했다가 다시 제자리로 온?
제자리로 온, 그러나 살짝 올라갔죠.
아, 네.
네, 그러면은 얘는 하락을 여기서 시작해서 하락을 했었지만 다시
조금은 플러스가 된.
조금은 플러스가 된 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아,
근데 추가적으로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만큼 내려왔다가 매수세가 굉장히 강해서 이만큼 다시 올려버리는, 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이제 일반 차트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죠.
네. 음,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잠깐 확인해 볼까요? 뭐 대표적으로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네요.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이만큼 내려왔다가 갑자기 밑꼬리가 쭉 달리면서 이만큼 올려버린 거예요.
음.
네, 근데 지금 확인해 보면은 여기보다 여기가 더 작죠.
네.
그쵸? 윗꼬리가 꼬리가 좀 더 작죠.
네네.
그러면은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훨씬 강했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네.
그럼 이 이후에는 올라가죠.
왜냐면 많이 샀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샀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람들이 내려가다가 어어어 여기서 사이다 사이다 하면서 쭉 올린 거예요, 가격을.
음.
네, 그래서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음. 음흠.
반대로 위에가 길고 아래가 짧죠.
네.
그러면은 매도세, 팔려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하락을 하죠.
음.
네, 이러한 게 가장 기본적인 캔들 설명입니다. 네, 이해가 되세요?
조금 된 것 같아요.
조금 된 것 같아요.
<laughs> 아직 매도랑 매수도 모르고 그거 이해하느라 바빠서.
<laughs> 자, 매수, 사는 거 위로 올라간다.
제가 이걸 보니까 저 시옷을 산다고 네, 생각하고 하면 더 쉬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매수. 자, 그럼 다르게 해볼까요? 매수인데 산다.
어, 비슷한 것 같아요.
예, 되게 쉽죠? <laughs> 자, 그럼 매도는 이걸 그냥 반대 남은 거 하나 판다.
<laughs> 그쵸? 네, 네,
이렇게. 네. <laughs> 자, 그러면 캔들 실전에서 어떻게 쓰이고 있을까요? 네, 예시를 한번 요걸 한번 들어볼게요. 자, 밑꼬리가 쭉 달고 올라갔어요. 이거는 어떻게 형성이 되었을까요?
네,
가격이 내려가다가
네. 다시?
다시 턴 올라간다.
네, 올라가는데 원래보다는 네, 끝나는
올라가는데 원래보다는 살짝 아래에서. 그렇죠. 그렇죠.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몸통이, 시가가 여기 있죠. 그리고 종가가 여기에요.
네.
그러면 시가와 종가의 사이는 몸통으로 만든다.
음,
그리고 그 위에는 윗꼬리, 밑에는 아랫꼬리.
음.
네. 캔들이 비슷한가요?
네, 비슷한 것 같은데요.
네, 이러한 모습으로 형성이 되는 거. 네, 오늘 간단하게 원리까지만 이렇게 한번 이해를 한번 해봤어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혹시 어려운 부분 있었나요?
아니요, 지금까지는 괜찮았어요.
아, 그래요? 뭐 질문사항이나 물어보고 싶은 거.
어, 앞으로 좀 더 많이 생길 것 같은데요.
앞으로 좀 더 많이 생길 것 같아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캔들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설명으로 넘어가 볼까요?